안녕하세요, Woo Jang입니다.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road trip 할 때마다 오토파일럿 기능을 항상 사용하는데 너무 편해서 이제 오토파일럿 없이는 장거리 운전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road trip 중 갑자기 오토파일럿 에러가 나면서 직접 운전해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어떻게 해결했는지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대부분의 환경에서 문제없이 잘 되지만 비가 많이 오는 상황엔 카메라 시야가 조금 가려지기 때문에 가끔 navigate on autopilot이 풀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오토파일럿이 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스크린에 악천후가 감지되었다며 주의 메시지를 주고 autopilot on navigation 기능만 취소됩니다. 이땐 현재 차선으로 유지는 해주고 운전자가 직접 깜빡이를 넣으면 차선을 자동으로 바꿔주는 건 가능합니다. 이렇게 운전하시다가 시야 확보가 더 되면 자동으로 autopilot on navigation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날씨가 다시 맑아지면서 편안하게 오토파일럿에 운전 맡겨놓고 친구랑 얘기하면서 내려가는 중이었는데요. 갑자기 전방 카메라가 가려짐 혹은 불량이라는 주의 메시지가 뜨면서 오토파일럿이 풀려버렸습니다. Cruise control 사용 불가라는 메시지도 떴었고 중간에 멈출 순 없어서 일단 제가 직접 운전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문제인지는 몰랐고 몇 분을 운전하다가 다시 오토파일럿이 가능하다는 아이콘이 뜨긴 했는데요. 오토파일럿 핸들 아이콘은 계속 깜빡이면서 불안정한 상태이긴 했습니다. 다시 오토파일럿을 활성화시킬 순 있었지만 몇 분 만에 다시 같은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오토파일럿이 풀려버렸습니다. 다행히 고속도로 빠지는 길이 나와서 차를 세우고 확인해 봤는데요. 앞쪽 범퍼에 있는 센서들을 가리는 건 전혀 없었지만 위쪽에 있는 전방 카메라 housing 안에 외부 온도와 차이가 나면서 갑자기 습기가 차 있었고 햇빛에 반사가 되면서 카메라 시야를 가리는 듯 했습니다.
이 부분은 테슬라가 알아서 자동으로 컨트롤하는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 가끔 예외도 있는 듯 합니다. 직접 안쪽을 닦아줄 순 없어서 일단 windshield defrost를 최대로 킨 후 습기를 없애주는 걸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운전을 해 보았는데 더 이상 에러 메시지는 뜨지 않았고 오토파일럿 에러 없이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런 메시지가 뜨실 경우 앞쪽 카메라 housing을 확인해 보시고 습기가 차 있다면 이런 방식으로 해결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다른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 방법이나 팁들이 있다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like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See ya!